주진우의 이슈 해설.
주진우의 이슈 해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국민의힘 주진우 의원입니다. 오늘은 되게 중요한 법률상 쟁점이 많이 생겼기 때문에 대통령 구속 취소로 인해서 탄핵 재판에도 영향이 상당히 커질 것이거든요. 이 부분에 대한 해설을 올릴 예정이고요. 오늘은 뭐 자주 올리더라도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대통령 구속 취소 결정이 있고 나서 검찰에서 이제 석방을 해야 실제 석방이 되는 것이거든요. 제가 방금 페이스북에 글도 썼었는데, 검찰은 인권 옹호기관으로서 당연히 실리도 명분도 없는 항고를 해서 또 다툴 것이 아니라 대통령의 방어권을 보장하는 방법으로 즉시 석방을 해야 맞습니다. 벌써 민주당이 당황한 기색이 역력합니다. 민주당 의원들이 여러 명이 나서서 마치 탄핵 재판에 영향이 없습니다, 이 얘기를 막 계속 반복하고 있어요. 국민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탄핵 재판에 영향이 없을 리가 있습니까? 이 적법 절차에 대해서 위법하기 때문에 대통령의 구속을 취소하는 이 중요한 결정을 대한민국 사법부가 했는데 탄핵 재판에 영향이 당연히 크죠. 그리고 만약에 탄핵 재판에 아무런 영향이 없다면 민주당 의원들이 나서서 영향 있다 없다 말할 이유도 뭐가 있습니까? 근데 본인들 희망사항이죠. 대통령 탄핵 재판에 영향 없어야 된다라고 외치는 것이지만 실제로 엄청난 영향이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헌법재판에 대해서 절차적 위반을 정말 많이 지적해 왔습니다. 그리고 존경하는 허영 교수님의 지적과 저의 지적이 정확히 일치한다는 말씀도 드렸죠. 열 가지가 넘습니다. 근데 이번 재판을, 탄핵 재판을 진행할 때는 이 재판을 이끄는 것은 문형배 재판소장 대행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탄핵 티에프도 자기 마음대로 만들고 거기에 나온 거 가지고 찬반을 물어서 다수결로 하다 보니까 현재 보수의 어떤 정당성을 가지고 있는 헌법재판관 정형식, 조한창, 김복형 재판관의 목소리가 지금 외부에 드러나고 있진 않죠. 하지만 그때 이진숙 방통위원장 탄핵 심판에 있어서도 탄핵 부결을 했던 이 세 명의 재판관과 김형두 재판관, 이런 분들은 언제든지 탄핵 각하나 기각 결정을 할 수 있는 사람들이거든요. 그런 분들이 현재는 소수가 돼서 탄핵 재판에서 목소리를 못 내고 있는 것처럼 보이는 겁니다. 하지만 적법 절차가 문제됐을 때는 헌법재판소가 단심이기 때문에 이 소수의 재판관들이 확실하게 목소리를 내줘야 돼요. 이게 사 대 사만 되더라도 절차 진행에 있어서는 그 문형배 재판관이 캐스팅 보트를 쥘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니까 이진숙 방통위원장 탄핵 재판조차 사 대 사가 나왔잖아요. 그러니까 이 그 이진숙 방통위원장의 탄핵을 인용해야 된다라고 봤던, 거기에 찬성표를 던졌던 재판관 네 명은 솔직히 보나 마나예요. 대통령 탄핵도 당연히 인용하려고 들 겁니다. 하지만 그 이진숙 방통위원장 탄핵 심판에 반대표를 던졌던 이 네 표가 이 탄핵 절차를 문제 삼는다면은 반드시 탄핵이 기각되거나 각하될 수 있습니다. 절차적 위반 사항들이 지금 요번 구속 취소 결정은요, 절차적 위반을 굉장히 중요시해야 된다, 적법 절차를 반드시 지켜야 된다고 하는 사법부의 굉장히 울림 있는 선언이거든요. 특히 구속기한도 애매할 때는 피고인의 이익으로 계산해야 되고, 또 내란죄 수사권이 없다는 부분도 공수처가 내란죄 수사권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수사했던 것은 상급법원에서 언제든지 문제될 수 있기 때문에 불구속 재판을 받아야 된다, 이렇게 명확하게 판단을 한 것이죠. 그게 그 탄핵 재판으로 바꿔서 보면은 이 절차적 위반이 훨씬 더 심각한 게 많습니다. 그러니까 구속 취소로 따지면은 그 사유가 열 가지도 넘는 거예요. 그러니까 탄핵 재판이 각하되거나 기각되어야 될 사유가 그만큼 많다는 뜻이죠. 절차적 위반만 좀 간단히 짚어드리면, 대통령 사건만 우편물을 헌법재판소가 보내는 순간 대통령한테 도달한 것으로 보는 발송송달이라는 걸 인정했습니다. 저 법조인 생활하면서 이거 처음 봤습니다. 그만큼 독특하고요. 그리고 수사기록을 마음대로 갖다 봐요. 칠만 쪽 되는 수사기록이 마음대로 가져다 보고 그것을 다 읽고 들어와서 예단을 가지고 재판에 임합니다. 이거 형사재판에서는 아예 금지되어 있는 거고요. 특히 대통령의 변호인단이 이 조서는 내가 인정 못하겠다라고 하면 그 조서는 법정에 제출조차 할 수 없는 조서예요. 그러니까 우리 현행 형사소송법상 증거로 채택할 수 없는 증거들을 미리 다 읽어보고 오는 거예요. 이건 정말로 불법성이 굉장히 큰 부분이고요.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절차적 위반이 크고, 특히 칠만 쪽에 이백이십 건의 기록인데 기껏해야 증인 여덟 명, 아홉 명 불러왔습니다. 서른 몇 명을 신청했는데 무더기 기각을 했어요. 박근혜 대통령 열일곱 번 재판 열었는데 대통령 열한 번밖에 재판 안 열었죠. 반대 신문권 한 시간 반으로 제한해서 사십오 분씩 나눠서 쓰게 했습니다. 대통령이 삼 분 발언권을 요청해도 거절을 했고요. 피고인이 당연히 증인에 대해서 물어볼 수 있는 거예요. 그래야지 반론권이 보장되지 않습니까? 근데 재판을 받는 대통령이 직접 물어보려고 하면 변호인한테 써서 줘서 변호인이 물어보게 하래요. 어떤 사람한테 반론권을 보장할 때는 즉석에서 토론이 이루어져야 되는 겁니다. 내가 증인이 어떤 발언을 했을 때 즉시 따져 물을 수 없고 써서 누군가한테 줘서 따져 묻도록 한다 그러면 어떻게 그게 반대 신문권이 보장되겠습니까? 그 쓰는 동안 증인은 말 맞추고 본인이 얼떨결에 했던 거짓말을 또 다듬을 시간을 주는 거거든요. 즉석에서 물어볼 수 있도록 해줘야죠. 그런 절차조차도 위반을 했고요. 이런 것들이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이 수사 기록과 관련된 부분은 가장 큰 커요. 기록을 다 가져서 가서 보면서 실제 증인신문은 너무 적은 사람들만 한 겁니다. 그리고 대통령 탄핵 재판에서 불리하게 증언했던 홍장원이 민주당 사람들하고 연락했던 것이 또 드러났고, 메모도 마치 그때 자기 기억을 더듬어서 쓴 것처럼 얘기를 했는데 메모가 네 차례에 걸쳐서 작성됐다는 게 밝혀졌지 않습니까? 국민 여론이 너무 나쁘니까 홍장원은 한 번 더 불러봤어요. 헌법재판소에서. 홍장원 한 번 더 불러봤지만 증인신문을 충분하게 할 수가 없었습니다. 시간 제한 때문에. 또 요번에 곽종근 특전사령관은 어떻습니까? 곽종근 특전사령관도 지금 민주당의 회유 정황, 협박 정황, 정황이 나왔어요. 무려 김병주 의원의 유튜브에 출연하기 전에 지인한테 바로 전날 전화해가지고 나를 내란죄로 엮겠단다. 나 어떻게 하면 좋으냐. 걱정을 하죠. 그게 협박을 당한 거예요. 심리적으로 가장 힘든 시기, 나와 내 가족의 안위가 달린 그 상황에서 거대 야당이 키를 쥐고 있는 상태에서 내란죄로 엮, 엮을 수 있다라고 얘기하는 게 협박이 아니면 뭐가 협박입니까? 그래서 양심선언을 억지로 유도하고, 진짜 선언을 하려고 그러면 국방부 공보실에 내려가서 기자들 앞에서 얘기를 해야죠. 그게 아니라 모양 빠지게 민주당 의원 개인 유튜브에 가서 민주당 의원들이랑 사전에 요구한 대로 어떤 발언을 한다? 당연히 왜곡이나 과장됐을 가능성이 있고, 오늘 제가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강요죄, 그리고 또 위증교사, 직권남용 권리 행사 방해죄로 고발까지 이르게 된 것입니다. 이래서 이번 탄핵 재판에 이 대통령의 구속 취소는 굉장히 탄핵이 기각되고 각하될 수 있는 것에 굉장히 법률적인 단초를 제공하는 것이다. 법률적인 기반이 될 것이다. 이렇게 평가합니다. 일단 적법 절차의 중요성이 너무 강조가 됐고요. 그래서 우리 헌법재판관들이 적법 절차의 의미를 더 곱씹어보고 결정문에 이게 적법 절차에 의해서 위배됐다라고 정확히 쓸 수 있는 여건이 됐고요. 내란죄를 탄핵소추 결의문에서 뻔히 빼고 대충대충 재판했지 않습니까? 내란죄를 뺐으면 탄핵소추에 대해서 다시 의결을 해야죠. 왜 국회의원들이 의결했던 탄핵소추문하고 지금의 탄핵소추문이 완전히 다릅니까? 내란죄는 핵심적인 부분이기 때문에 빠진 순간 다시 의결을 하지 않으면 절차적 위반이 되는 것입니다. 탄핵소추의 의결의 효력이 지금의 고쳐진 마음대로 수정된 탄핵소추문에 그대로 미친다고 도저히 볼 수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탄핵이 절차적 위반으로 각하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 이렇게 보는 거고요.
이 칠만 쪽을 가져가서 보는 와중에 공수처 조서도 있을 수 있어요. 근데 공수처에 내란죄 수사권이 없으면 그 조서를 본 것 자체가 위법한 겁니다. 수사권 없는 기관이 수사했던 조서나 내용을 재판관들이 읽고 왔다면 그 절차도 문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변론을 재개함으로써 공수처의 불법 증거들에 대해서 한 번 더 재점검을 해야 되고요. 반대 신문권을 충분히 보장해야 가능합니다. 법상 백팔십 일 이내에만 재판하면 될 수 있도록 되어 있고요. 이 사건 있기 전에는 어땠습니까? 헌재가 뭐 그렇게 부지런했습니까? 대부분의 재판에 있어서 법정 기한을 다 넘겨서 결정을 했어요. 이 이진수 방통위원장 결정도 백칠십사 일 걸렸다는 거 아닙니까? 거의 채워서 했는데 대통령 탄핵 재판은 훨씬 더 중하고 쟁점이 많은데 왜 이것은 그렇게 짧게 해야 됩니까? 누가 결정하는 거죠? 그래서 대통령의 구속영장, 체포영장이 발부됐다 하더라도 이번 재판부에서 바로 잡은 것처럼 지금도 탄핵 재판의 절차적인 위반을 바로 잡지 않으면 우리나라 헌법 가치와 적법 절차는 무너진다라고 생각하고요. 그래서 만약에 이대로 다수결로 밀어붙여서 마음대로 재판한다 이러면 우리 헌법재판관들, 법률상 양심이 있는 또 헌법 가치를 지키고자 하는 헌법재판관들이 의견을 내므로써 반대 의견, 탄핵에 대한 기각 의견과 각하 의견을 내므로써 이것을 적법 절차를 제자리에 갖다 놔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대통령 탄핵이 각하되면 민주당이 다시 추진하려면 추진할 수 있는 거예요. 의결을 받아서 의결 절차나 재판 절차가 잘못됐기 때문에 일종의 이 재판을 잘못했으니까 다시 해야 돼 라고 선을 긋는 게 각하 처분이거든요. 그러면 다시 적법 절차를 쌓아 올려서 다시 판단을 할 수 있는 것이고, 국민들이 보시거나 여러 가지 어, 국회에서 봤을 때 탄핵 사유가 도저히 안 된다고 생각하면 제삼의 다른 길을 찾아야 되는 것이죠. 탄핵 소추는 저는 적법 절차가 위배됐다라고 생각하고, 현재의 탄핵 재판은 지금 구속 취소된 사유보다 훨씬 더 큰 위법들이 많기 때문에 당연히 절차적인 위배를 바로 잡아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해설 이것으로 마칩니다. 감사합니다.
주진우의 이슈 해설.